똥금봉. 오늘은 처갓집 양념치킨에, 옛날엔 치킨 시키면 양배추 샐러드 줬는데 요즘에 안 주더라고요. 그래갖고 집에서 직접 만들어가지고 같이 먹어볼게요. 옛날에는 치킨 시키면 그 양배추 샐러드를 다 줬었는데 요즘에는 안 줘요. 주는 데가 없어요. 누구랑 얘기하다니! 구독자님들이랑 이야기하지. 이게 칼로 썰면 아주 얇아가지고 그 샐러드 식감이 좋아요. 마요네즈, 고소한 오뚜기 마요네즈 듬뿍듬뿍. 오이씨, 너무 많이 넣나? 그리고 케찹은 이거 명랑시대 핫도그랑 롯데리아에서 시키면 서비스로 주는 거 모아놨다가
오빠 혼자 못
이렇게 쓰는 거예요. 절약하는 거죠.
쭈글쭈글대.
쭈얼쭈얼 멘트 날리는 거 아니야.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옆에서 방해를 하고 있어.
당연하지. 오빠 혼잣말을 하니까 그러지.
혼잣말이라니. 구독자님들과 대화하고 있는데.
구독자가 있긴 해?
이건 또 어디 케찹이지? 맘스터치 케첩? 이 롯데리아 케첩? 어머, 유통기한이 지났네? 유통기한 잘 보고 해야 돼요. 어머, 핫소스? 으이씨, 핫소스. 어디다 핫소스 넣을 수도 있겠네. 이게 다 배달시켜 먹고 받은 건데 잘 보고 넣어야 될 것 같아. 핫소스랑 케첩이 비슷하게 생겼어요. 이제 다 넣고 이따가 치킨 오면 이거 비벼서 같이 먹을게요.
맛있다.
맥주 한잔 할까요?
오빠 못 먹잖아.
먹어도 돼. 가져오세요. 먹고 싶어.
안 먹어?
두 캔.
오빠 먹어도 돼?
음. 음.
음.
이거 먹어, 이거. 엄마 더 찢어줄게.
음.
안 먹어, 그거.
음. 음.
부드러운 거 없어? 부드러운 거 줘야 될 것 같은데? 너무 뻑뻑해.
아, 부드러운 거?
응.
음. 음. 샐러드 너무 맛있다.
왜 던져? 응, 그거 갖고 가. 뭐 다리 서연이 다 줬어.
괜찮아. 다리가 네 개인데 네 개를 다 서연이 줬다고?
세 개.
어디서? 안 돼!
안 돼?
한 개는 내가 먹어야지. 우리 집 가장인데.
아, 뺏겼다, 서연아. 이거 먹. 응? 그건 목인데? 응?
음.
다리 거기 또 있네?
음.
근데 왜 뺏어갔어?
금방 여기서 꺼냈어. 한 개 줄까?
아니, 나는 안 먹어. 소연이만 먹어. 다, 이게 딴 게 다 뻑뻑하더라고.
응.
뻑뻑해서 안 먹는 것 같아서.
서연이 뻑살 좋아해.
<laughs> 안 좋아해. 오빠 근데 얇은 오빠 앞으로 갖다 놨어?
손 안다?
다.
응. 어쩔 수 없어. 촬영을 해야 하기 때문이지. 어, 좀.
못 봤어. 유튜브로 뜨는 거 맞아? 응?
나 이제 부업이 유튜버가 아닌 주업이 유튜버가 될 거야.
그게 언젠데?
Right now.
응, 먹어, 응, 먹어. 응, 뜨거워? 안 뜨거운데?
어, 날, 날개 끝.
어,
에이, 또 날개 끝 먹었잖아.
끝 먹었어?
어, 이거 잘라서 줘야지, 이렇게.
아니야, 아직 입에 안 먹었어.
아,
먹었어? 먹었구나.
음.
그거, 응, 이거 먹어, 이거. 그거 달래.
자기 마음에 드는 게 없나 봐.
응. 다리 찼나?
아니야, 지금 맛없어. 와, 허벅지.
먹, 아, 먹긴 먹는데. 뼈를 먹네. 이쪽으로 먹어야지.
음, 너무 맛있다.
이게 맛있어, 이게 맛있어?
양배추가 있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다. 근데 옛날에 양배추 치- 샐러드를 치킨집마다 다 줬었는데 어느 순간 안 오더라.
우리, 아니야, 우리 집은 줘.
응, 줘?
응.
짠. 언제 땄어?
아까 엄마는 기본으로 주던데.
응? 다들 유튜버들 뭐 이렇게만 먹잖아. 나는 좀 차별을 두는 거지. 이렇게 가로로.
<laughs> 아, 뭐라는 거야?
음, 각도가 괜찮은데? 음, 음,
아, 조심.
음, 음. 아, 목 아니야 저거?
하나, 이거 뭐야?
목이지. 그런 거만 먹더라.
살 있는 걸 먹지, 씨. 뼈만 먹지, 왜?
어, 어. 아니, 아니.
아, 뽀뽀해졌어.
뽀뽀. <laughs> 그래도 봤다 봤다.
핸드폰. 너 안 나오는데, 서연아?
얘도 유튜브로 대성공할 수도 있어.
누구?
벌써부터 카메라를 볼 줄 알아.
서연이?
응.
어! 볼 줄 안다며. 자기도 당황했어.
어, 어,
왜?
어! 눈가 콕 찌르려고. 자,
내 젓가락 갖고 갔나봐. 저 볼살 좀 봐.
학생, 아빠 촬영해야 돼. 보려고?
처리, 처리만.
음.
점점 내려가.
<laughs> 아휴, 아휴,
오빠 그릇만 보이는데? 냄비만?
아, 도우면 안 돼, 도우면 안 돼. 이 틈 사이로 할 수 있나?
<laughs> 완전 웃겨. 소연아, 아빠 좀 봐봐. 아빠 점점 내려가서 지금.
나는 후로 유튜버니까 이런 악조건에서도 해야 할지. 조동아리만 나오면 돼. 원래 조동아리를 먹고 사는 거라서. 음, 음.
이게 뭐야?
우리 서연이가 유튜브 각 좋네. 응? <laughs> 이 틈 사이로. 음, 음.
나오긴 나오는 거 맞아?
근데 좀 뿌옇게 나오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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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 깨져!
소연아, 아빠 점점 화낸다, 이제. 하긴 촬영하고 있는데 설마 화, 화를 내겠어?
화내면 안 되지.
왜?
음, 이미지 관리해야 할게.
그 이름 뭐였더라? 까먹었어. 포기한 거야?
응.
<laughs> 아니, 완전 좋아하는데? 완, 완전 스마일이야. 다시 켰어. 사연이 좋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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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포기한 거야, 오빠? 오빠 포기한 거야?
응. 하늘을 찍고 있네, 하늘을 찍고 있어.
아야! 왜 때려?